아, 아주 좋군. 꽤 엘레강스한 맛이야. 이런 음료를 취향대로 다양하게 마실 수 있다는 건 삶이 가끔 주는 선물이지. <laughs>
어, 저기 남장님, 커피만 드시는 줄 알았는데.
시끄러! 어떻게 인간이 커피만 마시나? 이 스포츠 맛은 오직 스포츠 현장에서만 느낄 수 있는 거야. 그나저나 독인 객인 거기서 거기인 녀석들. 뭐? 니들이 심쿵 전문가라고?
그때 오징어만 되지 않았어도.
한 번만 기회를 주십시오.
이번엔 절대로 실패를 용납하지 않는다. 당장 격납고로 가서 나이스조를 잡아와.
나, 나이스조를요?
애슬론을 뒤에서 조종하는 자는 조야. 그 자만 없으면 애슬론은 한낱 꼬맹이가 다루는 장난감일 뿐이지. <laughs>
납치, 무서운 작전이다.
그러니까 절대로 들키지 말고 잠입해야 해.
걱정 마세요. 우린 잠입 액션 전문가니까요.
전문가는 무슨. 이걸 니들 트럭에 장착해.
어?
어? 어머야, 이게 뭔가요?
로봇을 투명하게 만드는 장치야. 그걸 사용하라고.
우와.
<laughs> 아, 잠깐.
나, 남장님.
남장님!
당신을 위한 곡이오 나의 둘신이야. 당신보단 못하지만 그럭저럭 비슷하게 생긴 이것을 받아주시오.
어머, 이뻐라.
음.
음,
엄마, 김밥 다 됐.
음, 향 좋다.
뭐 하세요?
<laughs> 그게 연극반 시절로 돌아간 것 같네.
음.
이야, 이것이 우리 아들이 만든 김밥?
오. 이거 만드느라 며칠 동안 부엌에서 살았던 거야?
<laughs> 엄마가 지난번에 김밥 드시고 싶다고 하셨잖아요.
자, 그럼 먹어볼까?
엄마 먼저요.
자, 그럼 먹어볼까나? 정말 맛있다.
나도 나도. 맛있다.
그쵸? 당신도 그렇죠?
음.
이런 김밥 다른 곳에서 먹어봤어요?
음, 음, 안 먹어봤지?
최고야, 차노을.
음.
<laughs> 차노을! 아, 아저씨랑 아줌마도 계시네요.
음, 술이었구나.
안녕하세요. 차노을, 너 지금 훈련 시간 아니야? 어제 나한테 오늘 한 시부터 훈련이라고 했잖아.
아, 맞다. 엄마, 아빠, 저 훈련 가야 해요. 먼저 일어날게요.
혹시나 해서 와봤더니 역시나네. 하여간 차노을은 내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한다니까. <laughs> 우리 푸른이 덕에 아줌마가 마음이 놓이네. <laughs> 어? 이야, 맛있겠다. 웬 김밥이에요?
저기 잠깐.
응.
무슨 김밥이 이렇게 짜요?
<laughs> 물에 헹궈줄까?
음, 이상하네. 이틀 동안 한 번도 집 밖을 안 나오고. 아무래도 차노을군의 코치가 그 녀석이 맞는 것 같은데.
담장에 걸려버렸어.
쉬, 조용히 잠입해야지.
아, 그렇지.
음.
늦었다. 사부님이 기다리실 텐데.
지금 속도라면 정확히 사백사십 초 뒤에 도착해.
우리 열차 훈련 시간 이십 분 지각 상태입니다. 대단히 죄송합니다.
메트로, 네가 왜 죄송해. 내가 깜빡했는데. 서두르자.
자, 릴렉스. 이럴수록 마음의 여유를 가져야 해.
망했어. 문이 열리지 않아.
응?
조금만 밀어볼게. 어,
이러다 들키겠어.
아닌데, 이미 들켰는데.
어? 우, 우리는 잠입 전문가들이다.
순순히 이 안으로 들어오시지.
뭐야 니들? 누구 짓이지? 융인가?
어? 융이 누구지?
글쎄, 남장님을 말하나 보다.
아닌데, 남장님 이름은 하이저폰 어쩌고 저쩌고였는데.
카이저 융 짓이 맞군. 이 비열한 악당 같으니라고.
도망친다.
잡아!
핫! 헷!
호! 아이고, 이를 어째!
아! 네? 사부님이요?
지금 괴로봇이 나타나 난동을 부리고 있어요.
우리를 납치하려던 그 녀석들?
맞아, 카이저 융이 보낸 거야. 할머니, 자리를 피해 안전한 곳에 계세요. 제가 최대한 빨리 갈게요.
야호!
야! 안 되겠어. 만약 그 아이가 다치기라도 한다면. 여보세요? 경찰서죠?
잡았다!
사부님!
조 아저씨가 붙잡혔어.
장구와 내가 들어가서 녀석들을 상대할게. 저번처럼 달아날 수 있으니까 앰뷸런은 정원에서 기다리고 있고.
알겠어.
메트로는 입구를 막고 기다려.
우리 열차 작전을 이해했습니다.
애슬론 Transformation!
Transformation!
멈춰!
어?
이 나쁜 쌍둥이 악당!
들켰다! 망했어! 우린 이제 여기서 못 나가!
아, 맞다! 우린 투명해지는 장치가 있잖아!
아, 그렇지!
어, 뭐야, 사라졌어!
<laughs> 우리가 안 보이지?
어디 있지? 아! 아! 아!
차노을, 오른쪽이야.
장고, 오른쪽!
오호, 피했어. 하지만 이번엔 안 될걸?
이번엔 뒤!
전혀 보이지 않는데 사부님은 어떻게 녀석들의 움직임을 알아요?
그림자야. 그림자는 살아있어.
아!
우리가 보이는 모양인데?
뭐지? 고장인가?
장고, 지금이야!
오케이! 사팔은 삼십이!
자, 이제 내 차례인가?
애슬론 앰뷸런! 마운트 혈맥 공격!
마운트! 혈맥 공격!
어? 아, 또 먹통이야!
망했어. 또 오징어가 됐어.
달아나자!
어디?
<laughs> 나이스 조만 잡아들이면 이번 경기는 나의 승리야. <laughs> 음.
저 남장님, 독인 객인이 실패했답니다.
자, 자, 어서 갑시다.
어...
음, 저기 할머니, 혹시 신고 전화를 하신...
네, 네? 아니요, 아니요. 전 신고 안 했어요. 이틀 동안 여기 있지도 않았어요.
어, 저기! 이상하네. 목소리는 전화하신 분 맞는데.
할머니, 이거...
아, 잃어버린 줄 알았는데 정말 고마워요.
그런데 할머니, 사부님 집 앞에는 왜 가신 거예요?
차노을군 사부님이 내 아들이 아닐까 하는 마음에서였어요.
네?
얘기했었죠? 내게도 레이싱하던 아들이 있었다는 거. 착하고 정의로운 아이였어요. 그런데 그만 내 곁에서 떠나버렸답니다.
왜요?
그 아이를 이기게 해주려고 내가 승부에 관여했거든요. 그것이 그 아이에게 큰 상처가 된 것 같아요. 다 내 잘못이죠.
엄마가 실수를 좀 했다고 아들이 떠나요? 나쁘네. 그런 아들을 왜 찾으려 하세요?
노을군은 가족이 뭐라고 생각하나요?
가족이요? 음, 한 집에 살고 같이 밥 먹고.
<laughs> 나는 가족이란 서로의 허물을 감싸주는 사이라고 생각해요. 자신이 어떠한 잘못을 했다 해도 가족은 이해하고 용서해줘요. 그게 가족이에요.
그분은 아직 할머니를 용서하고 있지 않잖아요.
비록 그 아이가 내 허물을 덮어주진 않았지만 난 믿어요. 그 아이가 언젠가 나를 용서해줄 때가 올 거란 것을. 그 아이와 난 가족이니까요.
아, 그러고 보니 점심도 안 먹었잖아. 아, 김밥이 있었지?
와, 이게 뭐야? 왜 이렇게 짜? 어...
정말 맛있다.
나도 나도. 맛있다.
이렇게 맛없는 김밥을 그렇게 맛있게 드시다니. 엄마,
응?
아까 내가 만든 김밥 정말 맛있었어요? 난 짜던데.
아들이 해주는 음식이면 엄만 뭐든 맛있어.
나도.
아, 할머니가 말씀하신 가족이란 게 이런 건가?